안녕하십니까. 전 쾌속정의 임병준입니다. 6월 29일 수요일 6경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현철이 축으로 평가되는 경주죠. 직전 회차에도 6월 22일 똑같은 3코스에서, 자, 그 전회차에도 3코스, 물론 그때는 0.09를 끊고도 진로가 막히면서 고전을 했습니다만, 그 다음 출전에서는, 그 직전 회차 3코스에서는 주도권을 잡는 모습이었습니다. 발순도 빠른 편이었고, 자, 문성현의 전력이 위협적이지 않기 때문에 김현철이 바로 잡아 돌리는 그런 전개를 그려볼 수가 있겠고, 자, 김현철 다음으로 기록이 빠른 정경호가 공간 침투를 하고, 자, 나병창은 아직까지 실전 감각이 올라오지 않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모터와의 궁합도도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5번 김현덕, 지정훈련에서 의지를 보였던 김현덕이 3놓고 6, 3놓고 5, 이게 정석 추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자, 좀 찜찜한 전력이 한 명 있습니다. 나병창? 아니죠. 1번 박준호가 요주의 인물로 평가됩니다. 자, 모터가 최근에 배정훈이 없었는데 이번 주 탄 68번은 최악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체중이 기본적으로 무겁기 때문에 타임은 잘 안 나왔습니다만, 자, 온라인은 오히려 김영덕보다 빠르게 나왔고, 또 소경주 기록도 전반적으로 뭐 하위권이긴 합니다만 기록에 비해서 훈련에서 움직임이 괜찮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까 김현철 3코스 계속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박준호 역시도 1코스에서 최근에 두 번을 뛰어서 한 번은 입상을 하고 한 번은 감겨 죽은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0.13, 0.19, 최근에 0.16까지 스타트감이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자, 오늘도 지정훈련에서 1코스 0.08, 0.10 굉장히 빠른 시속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 스타트로 승부를 건다. 감길 때 감기고 찔릴 때 찔리더라도 일단 스타트를 해서 1턴 전개를 하겠다라는 그런 각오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문성현은 지금 아까 전력이 취약하다라고, 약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지금 주선보류 위기입니다. 14기까지 주선보류 위기 2.45 커트라인 아래에 바로 있기 때문에 세 번째 커트라인 하서우하고 두 번째, 세 번째 정도에 있기 때문에 일단 최소한 승부를 해서 본이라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는 또 스타트 승부를 해야죠. 65kg짜리 박준호 그리고 77kg의 문성현이 인코스에서 기습에 나선다고 한다면 3번이 크게 돌거나 또는 1, 2번을 보내고 찔러서 공간 침투를 하는, 어차피 지금 4번, 5번, 6번은 3번만 보고 가기 때문에 3번이 밥상을 차리지 않으면 바깥쪽의 선수들은 공간 침투가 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2번이 튀어나오는과 동시에 박준호가 살 수도 있는 만큼 이 가능성을 좀 열어두시면서 자, 3, 6이 대기로 팔리겠지만 1번 박준호도 입상 가능성이 어느 정도는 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중간에 있는 문성현이 어떻게든 승부를 할 것이기 때문에 김현철이 못 누를 수도 있다. 이 점을 염두에 두시면서 박준호를 순위권의 변수로 공략하는 그런 6경주로 가져가고 싶습니다. 일단 바깥쪽 보는 것이 정석입니다만, 자, 지금 사연이 문성현도 있고 박준호도 지금 각오가 남달라 보이기 때문에 안쪽, 특히 박준호를 후착 노림수로 권해드리는 수요일 6경주였습니다.